I don't know what you're talking about. I don't know any man named Vern. I don't know what you're talking about. I don't know any man named Vern.
오, 미국 분위기 어때요? 와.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애틀랜타의 Five Points라는 곳에 왔습니다. 여기는 젊은이들이 자주 찾는 힙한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와봤습니다. 여기 되게 긴 빈티지 가게들이 많은데 빈티지 가게에서 되게 괜찮은 물건들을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같이 가보시죠. 바로 이 동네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빈티지 가게들이 쭉 있는데 여기 요 빨간 가게가 되게 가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가보려고 합니다. 요런 크리스마스 니트 있잖아요. 요런 것들도 있고 음, 음, 귀엽네. 한 이십 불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어, 이거 귀엽다. 이거 어때? 크리스마스. 얘는, 얘는 이십, 거의 이십칠 불? 여기 굉장히 힙한 선글라스들이 많네요. 요런 거. 요런 거 어떠세요? 와, 구름 모양이야. 요런 거. 요, 요런 선글라스도 이쁘지 않나요? 요런 거? 요런 것도. 선글라스 되게 이쁜 거 많은 것 같아요. 요런, 요런 모자 어떠세요? 이 뽀글이, 뽀글뽀글한 이 모자 유행 아닌가요? 어때요? 한 층을 이렇게 올라가면은, 그러니까 반층도 아니다, 한 반층? 올라가면은 자켓이랑 하의랑 원피스 종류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카우보이 부츠들도 있네요. 요런 벨벳 드레스도 있네요. 그리고 약간 크리스마스 느낌의 요런, 요런 원피스. 오, 엄청 특이한, 한국에서는 볼 수 없을 것만 같은 그런 스타일들. 와우, 벨벳 드레스. 되게 좀 커 보이네. 뭔가 제가 입기엔 다 조금 큰 것 같아요. 가게를 보고 나오니까 여기에 되게 뭔가 크게 행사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오늘 이렇게 flea market도 하고 있어가지고 되게 구경할 거리가 많네요. 여기 사람이 되게 많은데 왜 많나 한번 보겠습니다. 뭐지?
직접 이렇게 손으로 갈아서
어, 그런가 봐. 어, 저기 옷반지도 있다요. 여기 이런 드림캐쳐도 있는데 이거, 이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오, so pretty. 와,
아주 반
Krogmarket. 오, 어디 무겁네?
그 종이.
아, 그래. 아, 오케이. 이렇게 저희 지난번에 왔던 그 Krogmarket 기억나시나요? Krog Market에 왔습니다. 여기는 음식도 팔고 그런 물건 파는 샵들도 있고 이렇게. 그래서 여기 안에서 한번 음식을 먹어보려고 하는데 이렇게 샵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산 다음에 아까 입구에 보였던 그 테이블들 중에 앉아가지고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요런 인디언 음식도 되게 맛있을 것 같잖아요. 여기 티카 마살라랑 이게 난이랑 사가지고 찍어 먹으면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음식을 사와봤습니다. 저는 하나는, 하나는 인도 카레랑 난이랑 밥이 들어있는 이 콤보로 시켰고, 그리고 하나는 샌드위치를 시켰는데 샌드위치 크기를 보세요. 엄청 크죠?
미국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난이랑 치킨 커리랑 콤보예요. 이렇게 샌드위치. 오, 너무 맛있겠다. 음, 무슨 맛이지? 이게 막 소고기랑 구운 채소들이 들어있는데 그 채소가 되게 매콤해가지고 뭔가 느끼함을 잡아주는 느낌. 이제 커리 먹어볼게요. 맛있다.
어때?
맛있어. 음. 우와, 쌀이 왜 이렇게 길어?
자스민 살.
음. 무슨 dumpling 같은 게 들어있어.
뭘까? 아까 이름이 있었는데.
어머, 뭐야 이거?
아, 콩 들었을 것 같은데.
음.
우리 아까 본 렌틸콩 같은 거 있잖아.
카레콩, 카레 무슨 야채랑 콩 볶은 그런 게 들어있어. 저 먹어봤는데 샌드위치가 너무 매워요. 너무 맵기만 해가지고 맛있습니다. 고기도 되게 맛있네요. 그리고 카레는 그냥 일반적인 인도 카레 정도? 아무튼 공통점은 둘 다 향이 엄청 강하다. 각자의 향이. 그지? 그리고 크루아상이랑 머랭을 시켰어요. 이렇게. 머랭이 이렇게 엄청 커요. 신기하지 않나요? 네, 크루아상. 저는 요거 초콜릿 크루아상을 먹어볼 겁니다. 머랭, 이 크루아상도 너무 엄청 크지 않아?
그러게.
손바닥보다 더 커. 너무 커. Thank you. 그리고 가는 길 아이스크림도 먹으려고 합니다. 이렇게 아이스크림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뭐 먹을래? 이렇게 엄청 신기한 맛들이 많아요. 그래서 cold brew with coconut cream. 꼬냑? 꼬냑? 이 꼬냑이요?
어, 꼬냑.
그 술?
예.
오. Can I get the honey vanilla bean?
Okay.
And the Texas? 저는 요거 텍사스 치즈 케이크랑 honey vanilla bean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Wow, thank you.
Anything else for you guys?
No, that's 왜 똑같은 거 시켰는데 제게 더 작죠? 좀 뭐 딱 어이가 없지 않나요? 진짜 짜증나네요. 이게 아마도 콘을 직접 구우셔서 이게 크기가 다 다른 것 같습니다. 예, 예. 이렇게 텍사스 머시기가 우유가 안 들어간 아이스크림이거든요? 근데 정말 맛있어요. 우유가 안 들어갔다고 믿기지가 않을 정도로. 우유가 들어갔다고 해도 해야 믿, 아무튼 엄청 맛있다는 말입니다. 직접 구운 것 같네. 그 와플 콘을 직접 구우시더라고요.
근데 막 베스트한데 이
Let's go. 저희는 레녹스, 레녹스 스퀘어 몰에 왔습니다. 아, 이거 구찌 한번 맡아보자. 구찌 냄새 맡아보자.
That's real nice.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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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lly good.
That's the new Gucci Floria. Mm-hmm.
Flowery.
Is this for men?
No, that one's ladies.
아, 음, 음, so good.
This is ladies. This is men's. So
음,
Burberry.
얼반 아웃피터스 가보겠습니다. 유. 어떤가요? 저 좀 힙해 보여요? 어떻게 쓰는 거더라? 이렇게 쓰는 건가? 어떻게 쓰는, 이렇게 쓰는, 아, 이렇게 쓰는 거 아니야? 약간? 이런 느낌 아니야?
음.
여기에 되게 이런 특이한, 특이하고 힙한 옷들이 많으니까 오셔가지고 한번 도전해보세요. 와우, 요런, 요런 top들도 있어요. 여러분, 여기 오시면 이렇게 엄청 크게 세일 코너가 있거든요? 여기서 엄청 괜찮은 아이템들을 저렴한 가격에 득템할 수 있습니다. 한번 찾아봐야 돼요. 요런, 요건 뭐, 뭐지? 와우, 요런 원피스도 세일하고 있는데, 오, 이런 거는 로즈 언니가 입으면 엄청 예쁠 것 같지 않나요?
보는
와,
어때? 하이 패션 같아?
오, 얼만데? 누굴 위한 바지야? 난 입으려면 여기 어깨서부터 입어야 돼. 와. 요런, 요런 마크 제이콥스 백인데 되게 귀엽지 않나요? 와, 이 가방 너무 귀엽지 않나요? 얘도 그 tote bag인데 이렇게 털 곰돌이 가방인데 이렇게 커요. 엄청 큰 가방이거든요? 근데 오, 너무 예뻐.
근데 라벨을 봐봐. 여기 purple 라벨은 다른 거야.
오.
어, 상위 버전.
와, 진짜 좋다. 이게 천오백 불짜리 스웨터예요, 여러분.
가격 여기
와, 근데 여기도 봐. 이게 디자인이 다르네. 와, 디자인 다르네. 진짜 고급스럽다. 와.
이 라벨이.
이게 라네즈도 엄청 크게 들어와 있습니다. 제가 클렌징 오일을 찾고 있었는데 직원분이 이걸 엄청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얘로 한번 써보려고. 얘로 한번 써보려고.
이렇게 미니 제품들도 있습니다. 짠! 이렇게 구매했습니다. 그 러쉬에서 이거 morning cleanser로 얘가 되게 좋거든요. 근데 미국이 훨씬 싸더라고요, 한국보다. 그래서 얘를 하나 살라고요. 저희 동네에도 티제이 맥스가 있긴 하지만 여기가 더 크다고 해가지고 한번 와봤어요. 이렇게 보기에는 뭐 저희 동네랑 인, 저희 동네에 있는 거랑 별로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와, 이거 백만 원짜리 옷을 오백구십구 불에 판대요. 이런 거 어떠세요, 여러분? 발렌티노래요, 여러분. 막스마라 있습니다. 막스마라. 굉장히 쭈글쭈글한 그런 상태. 베르사체, 베르사체 있습니다. 이렇게 천삼백구십구 불. 요런 원피스입니다. 등이 아주 이렇게 섹시하게 파져 있는 그런 드레스입니다. 진짜예요. 세인트 로랑. 이렇게 거의 천삼백 불이네요. 오. 여기 이렇게 발망 자켓도 있어요. 이거 구제옷 아닙니다. 이렇게 먼지가 붙어있지만 <laughs> 그잖아. 새 옷이고요. 이렇게 백오십만 원. 여기 페레가모 가방도 있습니다. 얘는, 얘는 백만 원이네요. 어, 원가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저렴하게 들어오는데 그 뭐랄까요? 안 팔리는 데는 이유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 느낌이 드네요.
뭐, 뭐가 다른 거지?